그라시아스 칸타타보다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제가 다니엘서 한 장만, 한 절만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9장 24절인데요. <clears throat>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70일로 기한을 정하였나니 허물이 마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영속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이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한 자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예. <clears throat> 이제 <clears throat> 내일이 성탄절이다. 날을 그렇게 정했습니다. 예, 12월 25일이 성탄절이라고 날을 그렇게 정했는데요. 예수님이 탄생 이 땅에 오신 것은 사실이지만은 성경에 이래 보면은 예수님이 오신 날이 기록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이 이 땅에 이렇게 오셨지만 여러분 마음에 탄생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에 예수님이 탄생하는 날들이 다 달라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한 날이 다르다, 그런 얘기입니다. 저는 이제 요 가까운 충청도 이제 대전 그쪽 사람인데요. 저희 고향은 계룡산이라, 계룡산 아십니까? 도사가 많이 나는 동네인데 저 도사같이 안 생겼습니까? 예. 그 불교가 많고 또 여러 가지 그 종교 백화점이라고 할 만큼 집 하나 건너 종교가 다 그렇게 다른 그런 동네였습니다. 예수님하고는 뭐 전혀 거리가 먼 그런 동네였는데요. 살다 보니까 부모님을 향해서나 또 선생님을 향해서나 또 친구들을 향해서나 크게 작게 이렇게 허물이 생기고 죄가 자꾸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양심을 가진 사람으로서 가책이 자꾸 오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어두워지고 좀 착하게 살고 싶은데 친구들하고 휩쓸려 돌아다니다 보면 착하게 살지 못하는 내 모습을 보면 또 마음의 가책이 되고 <clears throat> 그런 시간들을 좀 많이 가졌어요. 많이 가졌는데 나름의 반성도 해보고 또 뉘우쳐보고 일기 쓰면서 또 새롭게 살아본다고 결심도 해보고 그래 하지만 그 작심삼일이라고 그게 오래 가지를 못하고 또 친구 따라 돌아다니면 또 못된 짓 하고, 그렇다고 뭐 친구가 못된 게 아니고 같이 못된 거죠. 예.
그래서 야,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도대체 뭐가 되겠나 이런 걱정도 되지만 제 스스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 스스로가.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떻게 누님이 교회를 가자는 통에 교회를 한번 간 것이 인연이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다니다 보니까 아, 이게 좀 착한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겉으로는 착한 사람이 많이 됐는데 속은 안 그런 거야. 속은. <clears throat> 속은. 그러니까 나를 이제 모르는 곳에 가면은 제 본색이 드러나요. 근데 이 교회 갈 때 또 나를 아시는 분들이 있는 곳에서는 제가 죄를 안 져요. 안 졌는데 나를 모르는 곳에 가면은 저도 모르게 제 본색이 자꾸 나와요. 그러니까 이중적인 저의 삶이 자꾸 나와요. 또 이렇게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뭐 이제 주일학교 반사부장도 시켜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주일학교 그래도 반사부장인데 착하게 살아야지요, 동네에서는. 그리고 동네 사람들은 저를 보고 다 착하다고 해요. 그래 이제 오늘 우리 어른들이 북을 쿵쿵 쳤는데 저 어렸을 때는 텔레비가 없으니까 북만 치면은 동네 꼬맹이들이 주일학교 선생님 오셨다고 졸졸졸졸졸 따라와요. 그럼 제가 그 아이들 전부 다 예배당에 들여다 놓고, 예, 좋은 얘기 다 해주죠. 부모님 말씀 잘 들으라 하고 또 선생님 말씀 잘 들으라 하고 싸우지 말라 하고 오만 좋은 소리는 다 해놓고 내가 그렇게 못 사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교회 와서는 아이고 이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고 또 빌지요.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죄를 또 짓는데. 그래서 야, 예수를 믿으나 안 믿으나 이 죄라는 것은 이 떠날 수가 없는 거고, 예, 죄를 내가 이길 수가 없구나, 이런 마음이 이렇게 들어졌어요. 근데 교회를 다니면서는 제가 위선된 삶을 많이 살더라고. 겉다르고 속다른 짓을 많이 해요. 아이고, 이런 교회 그만 다녀야 되겠다. 그래서 교회를 그만 다니고 돈을 벌러 갔는데 돈은 안 찾아오고 죽음이 찾아왔어요. 죽음이. 자연의 재난을 만나가지고요, 꼼짝없이 죽어야 되는 그런 운명에 처하는 그런 지경이 저한테 왔습니다. 저와 같은 대원이 한 30, 40명 됐는데 그 예수 믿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그 죽음이 왔다는 것이 너무 분명하니까 얼굴색이 가버리고 복도에서 만나도 인사를 안 하고 긴장을 해가지고요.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이런 경우를 당하면서 제 마음이 그분들도 그렇지만 모두 다가 하나님을 찾는 걸 봤습니다. 하나님 믿지도 않는 사람들이 살고 싶은데 살 수 있는 재간은 없어요. 과학도 못 해결해주고 경험 많은 분도 안 되고 우리 젊은 사람의 뭉친 힘도 이 재난을 이길 수가 없는, 그래서 꼼짝없이 죽어야 되는 그런 운명 앞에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때 제 나이 25, 25이 죽을 나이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꼼짝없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신 앞에 비는 걸 봤습니다. 그 친구들 내 주먹을 믿어라 이랬던 친구들인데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이게 진실한 모습이다. 이게 참된 모습이다. 조금 살만할 때 내 주먹을 믿어라 하고 말이지, 왕년에 내가 뭐 했다 하고 거짓말 뻥뻥 치면서 그렇게 얘기했던 그 친구들, 죽음 앞에서 이렇게 신을 찾고 있는 이 모습이야말로 이게 이 사람들의 진정한 참모습이었는데 이걸 감추고 살았구나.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신을 한번 더듬어리 찾아봤지만은 어떻게 믿을 재간은 없었어요. 그러나 제가 살려달라고 그랬어요. 신이시여, 내가 신이 믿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살고 싶은 것은 사실입니다. 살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당신이 정말 살아계시고 이런 재난에서 구해줄 수 있는 능력자라고 하신다면 나 한 번만 살려주시오. 그러면 제가 만사 제껴놓고 당신 한번 찾겠고, 당신이 원하시면 제가 목사라도 하겠습니다. 나 한 번만 살려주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지만 믿어지지는 않아요. 살고 싶으니까 제 마음속에 신이라고 하는 그 대상을 그렇게 부르짖으면서 제가 찾아봤어요. 그런데 길은 정말 그분밖에 없어요. 어쨌든 제가 살았어요. 그래서 제가 신학교도 가보고요, 기도원도 가보고요, 열심히 하나님을 찾아봤는데 뭐 보이는 것도 아니고 만져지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믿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방황을 하다가 어느 친척 한 분이 우리 박옥수 목사님이라는 분을 소개를 시켜주시더라고. 저는 대전에 있고 이분은 대구 사람이었어요. 대구는 한 번도 내려가 본 적이 없어요. 망아지는 나서 제주도로 보내고 인간은 태어나면 한양으로 보내라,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저는 대전에 살지만 전주도 안 와봤어요. 왜냐하면 아랫동네라고 생각했거든. 한양으로 가려면 밑으로 가면 안 되잖아. 근데 대구 이쪽, 부산 이쪽은 아예 생각을 안 하고 살았어요. 그래도 출세를 하려면 우리를 쳐다보라고 하니까.
근데 난생 처음 제가 대구를 갔습니다. 그래서 박옥수 목사님이라는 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날 보고 딱 하는 말이, 죄 때문에 고민한 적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죄요? 말도 마세요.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고 죄 짓고 회개하고 빈대도 낯짝이 있지 언제까지 이 짓하고 살아야 됩니까? 내가 안 믿을 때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죄를 지면 뉘우치고 반성하고 다시는 죄 안 짓겠다고 결심해보고 그래 했지만 작심삼일이었습니다. 근데 교회를 다녀도 여전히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더 위선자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죄가 씻어지는 길은 있습니까? 그분이 A4 용지를 꺼내더니 십자가를 하나 딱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동글뱅이를 치더니 동글뱅이 안에 세상 죄 이렇게 쓰시더라고. 예수가 세상 죄를 짊어지고 당신이 죽어야 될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갚았소. 이 사실을 믿는다면 당신의 죄는 예수가 끝내준 게 아니냐 이 말이야. 그래 제가 웃었어요. 저 그거 믿습니다. 제가 목사 되려고 신학교 다닌 사람이 그걸 모르겠습니까? 예수가 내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면 뭐합니까? 오늘 깨끗하다고 합시다. 목사님한테 인사하고 나가는 순간부터 저는 죄를 짓습니다. 마음으로 짓는 것도 하나님은 다 아신다며요. 마음으로 죄를 짓는 걸 제가 어떻게 막을 재간이 없습니다. 배고픈데 음식점에서 된장찌개 냄새 나면 아, 먹고 싶다. 이걸 제가 어떻게 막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미운 사람을 보면 어이구 그냥 저걸 그냥 이런 마음이 나도 모르게 불쑥 올라오는 걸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그러면 성경은 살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미워하면 살인이고, 이성을 보고 좋아하면 간음이고, 탐욕을 내면 그것도 우상숭배고, 그러니까 앉아서도 죄를 짓고 눈으로도 죄를 짓고, 이건 온 사방이 눈만 뜨면 죄를 짓는 난데, 예수님이 내 죄를 깨끗하게 씻어줘도 나가면 또 죄 짓는 나는 와이셔츠야 더러우면 또 깨끗하게 빨아서 입고 빨아서 입고 하면 되지만, 마음이 더러울 때마다 깨끗이 씻고 깨끗이 씻고 그런다고 할 것 같으면은 주님이 도적같이 오신 다음에 그분을 내가 어떻게 죄 없이 만난다는 확신을 가질 수가 있겠어? 아, 그 목사님이 오늘 이 얘기를 비롯해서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다니엘서 아니 히브리서 9장 10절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 제가 그 말씀을 읽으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예수가 우리 죄를 담당하시고 그 죄를 어떻게 갚았느냐? 영원히 갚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제가 그 말씀을 보면서 깜짝 놀라진 것이, 예수님이 이렇게 영원하게 세상 죄를 갚아버렸다고 한다면 내가 세상에 사는 동안 이분이 보는 시각에서는 내가 죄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것 아니겠는가? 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십자가에 모진 고초를 받고 죽기까지 하면서 내 죄값을 갚았다고 한다면은 이분은 날 보고 죄가 있다고 하겠나 없다고 하겠나? 내 양심은 날 보고 죄가 있다고 하지만 이분은 나한테 죄가 있다고 하겠나? 없다고 한다. 그럼 너는 지금 누구를 믿나? 네 양심을 믿나? 예수님의 공로를 믿나? 예수를 믿는다면 예수님의 공로를 믿어야지. 그래, 예수님의 공로를 믿는다면 예수가 네 죄를 해결해 놨다. 그러면 네 죄는 끝났다. 네 죄를 누가 심판하냐? 바로 예수가 심판한다. 네가 너를 심판하는 게 아니야. 가나의 대통령이 임종 직전에 우리 스승 목사님이 전도를 하러 갔습니다. 각하, 죄송하지만 각하도 죄를 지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각하도 마음에 죄가 있을 것입니다. 각하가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 죄를 졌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이때 목사님이 말했습니다. 각하, 그렇지 않습니다. 각하께서 죄를 졌지만 죄인이라고 판정을 내리는 자는 각하가 돼서는 안 됩니다. 재판장이 죄인이라고 언도를 해야만 죄인이 되는 겁니다. 죄인은 재판장이 정하시는 거고 죄를 졌다고 해서 죄인 되는 건 아니고 재판장이 어떻게 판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그 판정에 우리는 순응하게 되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각하께서 죄를 지었을지라도 각하가 죄인이라고 판정 내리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니, 각하가 들어보니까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말이 맞지, 그죠? 그러면서 예수님 얘기를 해주신 겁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하는 로마서 3장 23절 24절을 읽어줬어요. 각하가 깜짝 놀랐어요.
내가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는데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죄를 위해서 구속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아무것도 하지도 않았는데 값도 없이 공짜로 내가 의를 얻은 사람이 되었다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얘기를 듣고 이 대통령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판정을 내려주셨다면, 의롭다고 판정을 내려주셨다면 저는 의롭습니다. 나의 모든 죄는 예수가 씻었습니다. 그분이 해결해 줬습니다. 나는 이제 예수님의 공로 덕택에 거룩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몇 시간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래가지고 가나에 큰 경사가 났었습니다. 우리 목사님 다음 얼마 후에 갔는데 그 나라 대통령 임종 때 바로 임종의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누셨던 분이 한국의 파스토 박이다. 이래가지고 그 가나에 있는 방송국에서 와서 취재를 하고 막 그랬단 말입니다. 오늘 제가 읽은 얘기를 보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600년 전입니다. 600년 전에 하나님의 종 다니엘은 예언을 했습니다. 앞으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십니다. 그 메시아가 오시면 죄가 끝납니다. 허물이 마쳐집니다. 죄악이 영원히 속죄될 것이며 영원한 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다니엘 선지자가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600년 전에 예언했던 그 사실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베들레헴 마구간에 아기 예수가 탄생했는데 바로 이분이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였습니다. 그 당시 헤롯이라는 왕은 이자가 장차가 왕이 된다는 얘기를 듣고 이 예수를 죽이기 위해 군대를 풀었습니다. 2살짜리 이하는 몽땅 죽여라. 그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애굽으로 피신을 갔거든요. 애굽으로 피신을 갔을 때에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헤롯은 2살짜리 이하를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 수없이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 헤롯은 저주를 받아 죽었고, 예수님은 그 소식을 듣고 나사렛이라고 하는 동네에 들어가서 30살까지 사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다 이러시거든요.
바로 이 예수님께서 요단강에 가셨을 때에 세례 요한이라는 분이 예수님 머리에다가 안수를 하시게 됐는데, 이 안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안수를 하게 되지면 죄가 넘어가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세례 요한이라고 하시는 분은 마지막 대제사장이었는데요, 예수님은 인류의 죄를 해결해 주러 오신 분이고, 세례 요한은 인류의 대표급 되시는 대제사장이셨습니다. 그분이 예수님에게 다 안수를 하는 순간 인류의 모든 죄가 이 대표 되시는 대제사장을 통해서 인류의 죄를 담당하러 오실 예수님에게 인류의 죄가 넘어가 버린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날 예수님이 요단강에 오셨을 때에 세례 요한이란 제사장이 말했습니다. 봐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자기가 안수하는 순간 인류의 모든 죄가 예수님한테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모든 죄는 예수님이 다 담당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 예언에 따라 말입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리고 예수님이 죄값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다 이루었다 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뭘 다 이루었습니까? 세상의 모든 죄는 존재하지만 그 죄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죄는 존재할지라도 죄 효력은 상실시켜버렸다 이 말입니다. 효력을 없애버렸다 이 말입니다. 죄는 존재하는데 효력을 없애버리면 죄는 있으나 마나한 것이 되는 겁니다. 그 말 이해되지요? 아들이 빚을 졌습니다. 갚을 능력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대신 갚아줘 버렸습니다. 외상 장부에 아들 그 외상 기록에 쫙 기록되어 있지만 빨간 줄로 짝짝 그어버려가지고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효력이 없는 거예요, 효력이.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죄값을 완전하게 지불해 줬기 때문에 여기에는 어떤 사람도 하나님은 죄가 있다고 유죄 선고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 마음속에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겁니다. 이게 실질적인 나의 크리스마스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인간의 마음은 마구간처럼 더럽고 마구간처럼 짐승들의 오줌과 똥이 뒤범벅된 그 마구간처럼 우리 인생들의 마음이 얼마나 더럽고 추악합니까? 그런데 그 마구간에 아기 예수가 탄생하게 되면서 황금이 들어오고 몰약이 들어오고 유향이 들어오면서 아름다운 향기가 발산되고, 몰약이 들어오면서 이제는 썩지 않는 역사가 일어나고, 황금이 들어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되는 그런 마구간이 되는 것처럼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그 예수님이 내 죄를 다 씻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마음속에 받아들이게 되면 죄가 없질 않습니까? 그렇지요? 기억은 나고 가책은 나지만 그 죄값이 지불됐다면, 그 죄값이 지불됐다면 그 죄는 효력이 없습니다. 효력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지옥으로 끌고 들어갈 수가 없는 가치 없는 죄가 되는 것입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아, 그렇구나. 그러면 저분이 나를 지옥 보내고 천국 보내는 분이신데 저분이 직접 내려와 내 죄를 짊어지고 영원하게 속죄하기 위해 죄값을 지불한 십자가에 죽어 내 죄를 끝냈다고 한다면은 저분 마음 안에서 나는 죄가 없다. 나는 저분을 믿는다. 고로 나는 저분이 내 죄를 끝냈다고 남들 앞에 자랑하고 살리라. 이게 예수를 믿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신 여러분들의 마음속에는 오늘이 여러분 마음이 예수님이 탄생하는 크리스마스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이 그날이기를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축복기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세상 아무것도 모르고 태어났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고 한날 한날 이렇게 삽니다. 그러나 가슴 속에 죄가 있어 불행인 줄 모르고 우리는 돈이 없고 권세가 없고 형편이 어려워서 불행한 줄 알았습니다. 오늘 이 예수님, 우리 죄를 이렇게 담당하신 예수님, 예언 따라서 주님은 정확하게 우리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해결해 주셨기에 내 죄사함을 받고 죄가 해결됐다고 믿는 이 믿음, 얼마나 아름답고 지혜로운 것입니까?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이 이 귀한 믿음을 가지시고 오늘이 이분들의 마음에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축복하시고 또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하시는 사업 속에 하나님의 인도와 섭리가 있게 되기를 바라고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